이제 마지막 하나는 전시회 2+1 영상 프로모션입니다. 이 부분은 저희 쪽에, 그러니까 첨단의 영상팀의 팀장님 모시고 보다 좀 약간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네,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팀의 하태준 팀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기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해줄까요? 네.
안녕하세요. 40년 전통의 스마트 전문 미디어 그룹 첨단의 영상팀 팀장 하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뭐 영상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많아지고 있고, 그렇죠?
네,
이 산업 분야에서도 점차 많아지고 있습니다. 점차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전문 영상팀을 꾸리고 영상에 대한 그 고객의 니즈에 맞게끔 맞춤형으로 제공한 지도 꽤 시간이 흘렀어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경험과 노하우는 상당히 이제 축적돼 있다. 이 부분이 상당한 강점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야심차게 이제 준비한 게 전시회 2+1 영상 프로모션입니다. 예, 미리 지금도 현재 진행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1분기에 이미 시작을 하고 있었고, 한 많은 업체들이 관심을 보여주셨고, 실제로 많은 업체들이 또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진행하고 있는데, 네, 반응이 어떻습니까?
현재 뭐 굉장히 좋은 반응을 시장에서 얻고 있고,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laughs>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는 가성비가 1차적인 원인으로 꼽히는데, 이 뒤에 만들어지는 영상의 퀄리티를 보고 다음 영상도 기대된다, 그러한 반응들이 더 많으시고, 현장에서도 첫 번째 영상이 나온 다음에 두 번째 영상을 찍으러 갔을 때 저희를 반겨주시는 목소리의 온도가 굉장히 달랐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뭐 저희 자랑인 것 같습니다만, 저희가 이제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서 충분히 만족하고 계시다. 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전시회 2+1 영상 프로모션은 어떻게 좀 제안 드릴 수 있는지 그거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좀 부탁을 할게요.
2025년 첨단 영상팀에서 제안드리는 전시회 영상 특별 프로모션 2+1 영상 제안입니다. 첨단은 14만 산업 고객 DB를 기반으로 통합 마케팅 솔루션을 제공드립니다. 40년 이상의 스마트 미디어 그룹의 노하우를 가득 담은 산업 전문 PD들이 제작하는 고퀄리티 영상으로서 다양한 영상의 유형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뭐 기업 홍보 영상부터 전시회 영상, 그리고 SNS 영상, 유튜브 컨텐츠까지 기업의 특성과 고객의 니즈에 맞는 맞춤형 영상을 제작하고 있다는 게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합리적인 비용으로서 가장 높은 가성비를 추구할 수 있겠는데요. 다양한 프로모션을 통해서 비용의 효율성을 높여드리고 기업의 브랜드 가치 향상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제안하는 전시회 2+1 영상 프로모션은 3편의 영상을 2편의 가격으로 제작해드리는 기적의 가성비를 좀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많은 기업들이 2025년 들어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상은 필요한 데에 비해서 비용적인 문제로 인해 고민하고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희는 산업전시회를 주최하고 있고 4개의 산업전시회에서 저희가 주도적으로 활약하다 보니 아무래도 이런 프로모션 되는 가격의 비용으로 제안을 해드릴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AW2025에 참여한 기업을 대상으로 먼저 특별 혜택을 드렸고요. 이후에 SCM 페어, 키스F, 타스 2025 등 저희가 주최하고 있는 전시회부터 국내 주요 전시회에 참여하는 기업을 대상으로 3회 영상을 제공해드립니다. 이 제안은 2025년 내에 사용이 한정되어 있고요. 수도권 외 지역이나 다른 영상들을 좀 제작하고 싶을 때는 이제 진행비가 발생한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프리미엄 영상 패키지로서 전시회 현장을 담은 생생한 스케치를 촬영해드리고 핵심 메시지를 담은 부스 홍보 인터뷰가 포함되어 있을 거고요. 산업 전문 PD가 제공해드리는 종합 편집을 통해서 고퀄리티의 영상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시회 영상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길이는 대략적으로 3에서 5분 정도의 길이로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인터뷰부터 스케치 전부가 포함이 되어 있는 전시회 부스 홍보 영상 개념입니다. 제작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립니다. 일단 전시회 전에 사전으로 인터뷰 스크립트를 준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터뷰 스크립트란 제품에 대해서 혹은 솔루션에 대해서 홍보하고 싶은 인터뷰 내용들을 대본화 하셔서 준비를 해주시면 저희가 촬영 현장에서 인터뷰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진행과 함께 현장에서 부스 전경 혹은 고객과 상담하는 장면, 그리고 주요 제품에 대한 다양한 컷으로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인터뷰를 자막화 해드리고 제품 insert를 활용해서 편집을 해드리고요. 기존의 업체에서 가지고 계셨던 홍보 영상들을 결합해서 최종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전시회 기간 중에 3일 중 전시회 기간이 3일이 된다면 그 중에 원하시는 날짜 하루를 선택해서 현장에서 촬영해 드리고요. 1차 편집을 통해서 일단 클라이언트 쪽에 제공을 해드린 이후에 제품 편집 그리고 최종 완료까지 이제 7일 정도 소요가 되는데, 이 부분은 이제 클라이언트와의 소통을 통해서 제작 기간은 유동적으로 변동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말씀 전달드리겠습니다. 이후에 최종본과 원본, 클린본이라고 하죠. 자막과 이제 배경음악이 없는 버전의 영상을 전달해 드리고 다국어 지원도 가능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이제 영어나 중국어 등이 제공될 수 있겠고요. 추가 비용이 발생된다는 점은 추후 문의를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사항은 3회 정도 가능한데 이 부분은 저와 소통을 통해서 쉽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고객께서는 준비해 주실 게 사전 인터뷰 스크립트를 잘 준비해 주시고 어떤 제품을 홍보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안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0년 노하우로 진화하는 스마트 산업 미디어 첨단입니다. 저희는 산업 전문 고퀄리티 영상으로 200곳 이상의 고객사와 함께 성공적인 결과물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첨단 영상팀과 함께 전시회 현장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시길 권유드립니다. 감사합니다.